일단 S 등급으로 미플.
재용은 A,
어, 미플 하차가 너무 좋아서 나도 S 등급인 것 같고.
일단 미플 B나 러프스에는 S 고정인 것 같아요.
재용이에 대해서 좀 말이 나왔었잖아. 재용이가 S급은 아니라고 생각해, 얘들아?
네. 카운터가 그래도 좀 있는 것 같아서.
본인은 어떻게 생각해?
보니 아,
저는 아, 이 이본이요?
아니 아니 아니.
아.
재용이 재용이가 S tier인가에 대해서.
그냥 S 마이너스 에이플 같은데.
카운터가 뭐 있어? 뭐, 뭐야? 크로우,
그냥 크로우 바이런 핫존 같은 데로 가면 핌도 카운터고
팸, 아, 디리달 팸이 이번에 버프 먹으면서 하니까.
도 성타.
근데 나는 그래도 바운티 녹아웃 뭐 쟁그랩 뭐 모든 맵에서 좀 쓸 수 있어가지고 난 S tier인 것 같은데 재용이.
그렇게 보니까 약간 카운터는 있긴 하거든.
음.
근데 모든 맵에서 A 이상 성능을 보여주잖아.
카운터는 있긴 한데 모든 맵에서 카운터가 있어도 팀원 이용해서 뭔가 다 할 수 있는 brawler라 S 되는 것 같아. A tier에는 행크, 올리, 오티스, 크로우, 거스, 팸, 칼, 핑크스. 칼이 요즘 티어가 왜 오른 것 같아 얘들아? 칼 버프 먹었나?
칼 근데 A 아닌 것 같은데 B 같은데 칼.
칼 B다. 이번에 약간 러프스 티어 오르면서 칼 티어가 좀 올라간 느낌이긴 한데.
바운티 말고 칼을 못 보긴 하는데
네. 칼 범용성이랑 A 라인업 생각하면은 나도 B로 강등하는 거 좀 찬성하는 편.
네, B가 맞는 것 같아.
약간 어 그게 맞는 것 같아요.
음.
S tier는 그냥 어느 맵에서든 거의 상타 이상으로 활약해주는 brawler들이고 A는 그냥 거의 모든 맵 똑같이 준수하게 평가를 아니 똑같이 준수하게 활약을 해주는데 S보다는 조금 확실히 성능이 딸린 애들이죠. 얘네는 완전 선pick으로도 뽑을 수 있는 수준이라. B는 약간 맵을 좀 타는데 그 맵에서 그래도 한 번씩 활약을 해주는 brawler들을 넣었고요. C는 진짜 약간 일부 brawler 한두 마리 카운터를 칠 수 있고 아예 못 꺼낼 정도 아니다 싶은 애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D는 뭐 사실 아예 안 나오는 애들만 넣어둔 상황이에요.
이제 자주 보일 것 같은 이제 brawler로는 이제 저희가 S tier에 집어넣은 미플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요. 이번에 하이퍼 차지를 너무 좋게 받았고 또 그 하이퍼 차지가 팀원들도 벽을 넘나들 수 있고 또 평타도 관통이 되기 때문에 이 brawler를 저희가 S tier에 집어넣고 또 대회에서도 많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은 이유이고요. 그리고 또 팸도 또 이번에 하이퍼 차지를 이제 배리어 육천까지 쌓일 정도로 잘 받았기 때문에 팸도 이번에 좀 재미나 핫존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.